안녕하세요. 시골 주식회사 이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땅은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장남리에 있는 땅입니다. 마을길에서 좌회전해서 다리 건너, 건너서 쭉 올라가시면 전체가 아홉 필지입니다. 현재 여섯 개는 분양이 됐고 현재 세 개는 남아 있습니다. 지금 첫 번째 보이시는 농막 맨 아래쪽, 그 다음에 그 위에는 카라반인데 농막으로 어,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개울물이 어, 맨 위쪽까지 그 오염원이 전혀 없어 물 자체는 상당히 깨끗합니다. 지금 보이시는 땅이 백사십오 평에 토목, 전기, 수도, 정화조 다 해서 사천입니다. 그 다음에 맨 위에 어, 컨테이너하고 옆에 지하수 대공 팠습니다. 이 보이시는 땅이 백삼십칠 평에 삼천팔백. 그 다음 바로 큰 돌 있는 이 땅이 백사십오 평에 사천만 원입니다. 현재 지하수 대공 파서 수도는 다 뽑아놨고, 보이시는 자재는 아래쪽에 있는 농막 두 개 들어와서 자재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